바탕화면이 하얗게 된 게 아니고 지금 이게 엑셀하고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가 버린 상태예요.
예. 예.
윈도우 업데이트 하셨죠? 이번 윈도우 업데이트가 굉장히 좀 문제가 많아 가지고요.
예.
윈도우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은 엑셀이나 한글 같은 게 다 지워져 버리는 이런 현상들이 계속 생기고 있어요.
예.
마이크로소프트의 잘못이기는 한데 바탕화면 아이콘을 좀 다 살리고 이거를 지금 열흘 아니면은 복구가 되거든요.
예. 예.
이거를 뒤로 돌릴 수가 있어요. 뒤로 돌릴 수가 있는데 제가 해본 바로는 뒤로 돌려도 파일들은 그대로 살아 있거든요. 그런데 혹시나 모르잖아요. 제 컴퓨터를 해봤는데 제 컴퓨터는 이상이 없이 됐거든요.
네.
다시 이야기를 하지. 제 컴퓨터 이상이 없이 됐는데 제 컴퓨터는 그냥 하겠는데 손님 컴퓨터를 그러다 자료가 날라. 일단 그래도 혹시 안에 중요한 자료들이 바탕화면에 있는 건가요? 그럼 혹시 모르니까 지금 이거를 D 드라이브에다가 제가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바탕화면에.
만들어서 내문사 문을 더 볼게요. 작업하는데 열을 걸린다는 게 아니고, 예, 윈도우 업데이트가 이제 저질러 놓고 열흘 안에는 이전 시점으로 이렇게 그 상태로 돌려서 열흘이 넘어버리면은 그게 안 되게 돼 있어요.
아. 아.
<laughs> 예, 복구하는데 열흘이 걸려.
아. 아, 예, 예.
이렇게 그냥 여기서 키보드 윈도우 단추 누르시고 업데이트라고 한글로 치세요. 여기 다음 업데이트, 윈도우 업데이트 설정 있죠? 이쪽으로 들어오시는데 방금 전에 제가 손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제 컴퓨터도 이래가지고 돌렸거든요. 돌렸는데 자료는 그대로 다 살아 있었어요. 그런데 제 컴퓨터면 괜찮지만 손님 컴퓨터가 자료가 뭐 100개 중에 한 대라도 날아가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그런 걸 생각하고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모르니까 자료들, 정말 중요한 자료들은 외장하드나 뭐 USB 같은 데서 옮겨놓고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말했지만 열흘 안에만 작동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복구 들어가시면은 이전 버전의 윈도우 10으로 돌리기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시작 누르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고 이걸 좀 기다리시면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전 빌드가 차라리 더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 눌러주시고 업데이트를 확인할까? 지금 업데이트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무슨 놈의 업데이트를 또 확인해? 아니요. 일단 아니요 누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일부 뭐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파일이 백업되었습니까? 여기 제가 한 말하고 똑같은 말이 뜨죠, 그죠? 이 작업으로 인해 파일이 영향을 받지는 않지만 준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뭐 이 말 한마디는 그나마 낫네. 근데 이거 안 읽어본다고 다들 그냥 작업을 하지. 제가 이런 저질러 놓고 누구 보고 치우라고 진짜. 다음 누르고 다음 누르고 이전 빌드로 되돌리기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전 버전의 윈도우 복원 중이라고 뜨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료도 그대로 살아있고 엑셀이나 이런 것들이 다 돌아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번 윈도우의 업데이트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업데이트 자체가 실망스럽다기보다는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벌어진 일들이 굉장히 많죠. USB 키보드 마우스가 움직이지 않는다거나 이렇게 앱들이 다 지워져 버리는 이런 문제들. 그래서 빨리 패치를 서로 보내주거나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후속 조치가 아직까지도 나오고 있지 않고요. 이번 업데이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번 업데이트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돌릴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에 대해서 빨리 정보화를 해줬어야 되는데 아직도 그게 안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좀 실망스럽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이렇게 이전 빌드로 돌리는 방법을 사용을 하시고요. 그 전에 꼭 삭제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혹 모르니까 데이터는 백업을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걸로 간단한 잔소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